자, 영등포구에 살고 있는 5학년 남학생 어머님 질문입니다. 코치님, 저 영등포에 사는데요. 중학교 학군이 중요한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자, 중학교 학군 중요할까요? 여러분, 학군이 뭔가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갔는데 많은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선생님들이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특목고에 진학을 많이 하더라. 그 학교는 분위기가 좋더라. 그 학교는 교내 활동이 많더라. 그 아이들은 아이들한테, 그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더라. 뭐 여기까지 확장하면 좋겠죠. 그런데 현재 고등학교 입시에서는 중학교 성적을 절대평가로만 평가합니다. 즉, 대한민국의 어떤 중학교에서도 그냥 과목별로 90점 이상, 즉 90점과 100점을 동일하게 쳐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학교든지 그냥 90 이상 맞으면 특목고 가는데 1차 자격은 됩니다. 그래서 외고 같은 경우는 영어 등급 2-1, 2-2, 3-1, 3-2 4개 학기 영어 등급 A면 일단 1번 지원 자격이 있다고 보시고요. 과거는 수학, 과학의 내신 등급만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1단계로 아이들 2배수 뽑고 그다음에 2단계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하고 자기소개서를 봅니다. 이때 뭐가 들어가냐? 교내 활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찌 보면 학군은요, 기본적으로 학교가 좋다 나쁘다 그런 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교내 프로그램이 잘 있다. 그 다음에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아이들 지도한다는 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학교 알림이의 졸업생 진로 현황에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훈련이 잘 돼 있고 교사들이 정말 잘 가르치는 그런 곳, 그런 중학교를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입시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꼭 이것은 대치동이다, 서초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학교 알림이 사이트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답변이 되셨죠?